자, 보장, 뭐지?
우선 대상을 정해요.
또 뭐가 있지?
뭐 찾으신 거라도 있습니까?
어, 징표가 있으면 이런 거 사는 거구나. 아기 눈보라고. 아, 이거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. 어머, 흰 곰이에요.
안녕히 가십시오.
접근 금지. 너희는 제거될 것이다.
힘과 명예를.
서리늑대 병참장교?
접근 금지. 너희는 제거될 것이다.
근데 이런 목걸이는 그 형상 변환 그런 게 없잖아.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겠네. 이런 건 형변이라도 되지. 그니까 이거 형변 때문에 사는 거 아니야? 이런 게 다 형변 때문에 사는 거잖아. 테라 제인의 손길. 어디 있어? 이건가?
분노가 날 지탱해.
고사. 음, 별로 안 예쁘네. 반짝반짝. 오, 요거는 좀 이쁘다. 요 책. 불타는 고사. 꽃다발. 음, 그렇군. 반지도 소용이 없고, 이건 뭐야?
싸우는 자에게
왜 안 돼? 이거는 얼, 얼라이언스
지금이 바로 당신의 시대입니다.
거라 그런가 본데? 시간여행
이 섬에서 넉넉한 게 시간이랍니다.
퀘스트가 여기 있네? 비약, 연습용 칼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여기서 지금 한다고? 시간의 동굴. 음.
어서 오게. 자넨 누군가?
당신 역사 지식을 시험해보기 위한 문제. 바로크 사울팽의 형제이자 고대의 전쟁에 참전한 유일한 오크의 이름은? 전 잘 몰라요.
근데 음, 여기 보면은 바로크 사울팽의 형제라고 돼 있으니까 드라노시 사울팽 이건가 봐. 성이 같잖아. 이가야.
접근 금지.
오답? 진짜?
너희는 제거될 것이다.
성이 같아서 좀 찍어봤는데.
반가웠네. 안녕하신가?
그럼 답이 뭔, 어, 딴 걸 바뀌었네? 역사 지식을 시험해보기 위한 문제. 아서스가 언데드로 되살려 스컬지의 종복이 되기 전 신드라고사는 어느 용군단의 일원이었습니까? 음, 잘 모르는데. 한번 찍어볼까? 청동이 아닐까? 청동? 청동. 그거 본 것 같은데 무슨 청동 탑 같은 거 있지 않았나? 그 저기 아 몰라, 이름 모르겠어. 이거 같아. 틀렸대.
잘 가게.
찍기를 잘했으면 내가 서울대 갔지, 이 양반아. 응? 그만하고 딴 데 가야지. 저기 또 있다.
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경연이 펼쳐질 예정이랍니다.
검은 바위 나락.
취향에 맞는다면 꼭 참여하세요. 모피와 발굽, 날개 향연이 시작됩니다.
검은 무쇠의 진실.
탈거대호가 경연장으로 가서 구경해 보세요.
검은 바위 나락이 공격대야?
시스템 정지.
조심해라, 용사.
오 초 전.
우린 네가 필요하다.
사,
가보거라.
삼,
퀘스트가 가득 차서 받을 수 없다. 근데 검은 바위 나락은 오인인데?
어머, 위쪽 공기는 어때요?
대화. 백육십이라니까.
잘 가요.
위쪽 공기를 몰라요, 나도.
안녕하신가요? 안녕히 가세요.
그리고 여기 또 뭐 대화하는 게 있는데? 여기 아니고. 이거 뭐지? 헐! 징이야? 징맨. 생각난다.
신도레이에게 영광이 있으라. 태양샘을 잊지 마십시오.
한, 한젤과 대화. 이쪽? 어? 설마 나가라고? 그럴 리가? 아니잖아. 나가는 거 아니야. 여기 오그리마에서 바로 올 수 있나봐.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그림켈,
조심해서 가십시오.
한젤, 빵상인!
만나 뵈서 반갑습니다.
이런 사람들이, 빵 파는 사람들이 그 케이크도 팔고 하는 거 아니야? 어, 없네?
평안한 여행 되.
왜 소리 질러? 이분이 소리 지른 게 아닐 수도? 여긴가? 어, 여기 있다.
무슨 일이시죠?
다이탕. 환영 인사였구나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제목이
골드는 언제나 환영합니다.
골드는 환영한대.
시간은 우리를 기다리지 않습니다.
그치, 골드는 환영이지.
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죠. 억압에 굴하지 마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감사합니다. 둘러볼게요. 이렇게. 전투부대가 뒤집어봐. 음.